안녕하세요. 수정이유튜브입니다. 오늘은 제가 그 거치대 소개를 하려고 해요. 그 친구가 거치대, 아니 전 영상에도 거치대 영상을 올린다고 하고, 그리고 친구가 영상 올리라고 해서 올릴 거고요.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고. 네, 이렇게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하는데요. 이렇게 해서 이게 셀카봉이면 여기에 무거운 거 아니면 연필을 이렇게 다 하고, 저는 이렇게 회전하는 그런 방식으로 하고, 처음엔 좀 어색했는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괜찮더라고요. 네, 그리고 이거를 조절할 수 있어요. 여기를 이렇게 높일 수도 있어요. 높이면 완전 높아져요. 아까보다 더 높아졌죠? 이게 최소고요. 그리고 올라가는 게 이것보다 더 높아요. 저는 이거는 너무 높은 것 같고 최소가 적당한 것 같아요. 최소가 적당한 것 같아요. 더 높일 분은 더 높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각도가 중요하잖아요. 각도를 이렇게 할 수 있어요. 한번 각도는 이렇게 위로 올릴 수 있고, 이렇게 각도를 완전 높일 수 있어요. 이렇게 높일 수 있고 색상만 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. 너무 낮게 하면 여기 밑에 거치대가 보일 수도 있으니까 주의하세요. 그리고 저는 딱 적당한 게 이렇게, 이게 적당하더라고요. 이렇게. 이게 적당해요, 저는. 그리고 저는 이렇게 연필꽂이랑 사인펜, 캔들을 많이 모았고, 이 사이에 많이 꽂혀주세요. 사이 없이. 네, 이렇게 거치대 소개고요. 저는 여기에 좀 살짝 놓은 편이에요. 살짝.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